분단 두 분단에서 이제 그 수학 성적을, 수학 성적을 이제 써놨나 봐. 자, A 분단은 평균이 팔십, A 분단 평균이 팔십, 맞나?
네.
B 분단의 평균이 안 나왔어. 근데 뭐야? 전체 평균이 칠십오, 이렇게 나왔네. 됐나?
네.
그때 뭐라고? X하고 Y를 구한 다음에 빼란 얘기야. X는 너무 쉬워. 뭐냐면 봐봐, 헤이. 그냥 이렇게 하자. 이렇게 계산해도 되지. A 분단은 이거 다 더한 다음에, 그죠? 나누기 육 하니까, 나누기 육 하면 얘가 그러니까 얘 더하기 뭐야? 사백팔십이라고 써도 되지?
네.
그죠? 이제 이 정도 계산이 되니까. 쑥 볼까요? 팔십이니까 쭉쭉. 얘가 백육십 플러스 X.
플러스 이백사십, 이백사십.
얘 몇이니? 어, 백오십에다가 이백사십. 그러니까 뭐야? 삼백이니까 X가 팔십. 요 정도 계산 가능하죠? 빨리빨리.
네.
자, X가 팔십이고요. 자, 그럼 뭐라고 했냐면, 전체 평균인데 봐, 헤이. 전체 평균은 뭐니? 이거잖아. 전체 몇 명이야? 열두 명이지. 자, 이게 A 일일이 쓸 필요 있다, 없다?
어,
A 분단은 뭐가 돼? 총점이 사백팔십이니까, 그지?
네.
그지? A 분단의 총점과 B 분단의 총점을 구하면 되지. 그랬더니 그걸 십이로 나눴더니 걔가 칠십오라며. 됐어. 슈, 볼까요? 저, 칠칠칠, 이백십에다가, 여기다 살짝 계산할게. 한번, 우리 한꺼번에 했으니까 이백십에다가 뭐 하면 되니?
백삼십.
어, 백삼십오, 그지? 맞아?
네.
그 뭐야? 이백, 삼백사십오. 삼백사십오에다가 더하기 X 했더니 걔를 십이로 나누면 뭐야? 이게 전체 평균이지.
네.
전체 평균 뭐라고? A반의 총점, B반의 총점 나누기 십이. 그럼 뭐야? 십과 일로 곱해지면 되겠지. 그죠? 그렇게 하면, 자, 어, 쏘리, 여기, 여기가 이제 Y가 되겠지. Y. Y 하는 거니까. Y. 그러니까 뭐 돼? A반의 총점, B반의 총점 나누기 십이 하니까 전체, 그죠? 평균 되는 거겠지? 자, 어, 하나하나 할 때 좀 이렇게 어려운 건 아니지만 이게 정확하게 좀 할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럼 몇이야? 여기는 칠백, 팔백이십오 더하기 Y는 십이 한 몇이야?
구백. 구백.
구백이야? Y는 몇이야? 칠십오니?
네.
괜찮아? 자, Y는 칠십오 그랬어. 그럼 뭐가 돼? X, X 마이너스 Y 하세요 그랬지? X 마이너스 Y니까 뭐야? 팔십에서 칠십오 빼니까 답이 뭐야?
오.
오, 이렇게 되겠네. 됐어?